이동건은 열여덟의 신부로 큰 사랑을 받았다. 유학 중 형이 잔인하게 살해당했다. 그러나 풍랑을 듣고 제단에 엎드러져 한때 중국에서 인기 있었던 한국 드라마 언급. 아마 다들 그럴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푸른 삶과 죽음 그리고 대장금. 하지만 신부는 확실히 십팔 세의 목록에 있습니다. 플레이는 앞선 이 편에 비해 많이 떨어지지만 하지만 여전히 많은 구십 년대 이후의 어린 시절의 추억이 됩니다. 위안빈과 같은 가난한 배경의 아이돌에서 시작하여 이동건은 진정한 부자다. 다정한 부모님을 제외하고 여덟 살 남동생도 있다. 명성을 얻기 시작했을 때 그는 동생에게 조롱을 받았다. 연예계 거의 그만둬. 하지만 배우가 되기 전에 이동건은 가수의 길을 걸었다. 남겨진 두 장의 앨범 판매량은 만족스럽지 못했다. 결국 영화와 텔레비전 산업으로 전환해야 했습니다. 결국 경쟁이 치열한 음악 현장에서 이동건 노래와 춤은 비 못지않다. 집안 배경이 좋긴 하지만, 하지만 많은 신인처럼 그는 조연으로 시작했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이 이병헌처럼 될 수는 없다. 하루아침에 유명해진 이런 톱배우, 이천이 년 고무신을 거꾸로 신는 이유를 맞춰봐. 비록 불은 붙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가 첫사랑을 거두게 하라. 여주인공 진민예와의 열애. 촬영이 끝나기도 전에 두 사람의 열애가 확인됐다. 이해할 수 있는 감정은 오래 가지 않았다. 일 년 후 이동건은 부적절한 성격 때문에 헤어졌다. 역시 이때부터 그러던 중 영화 속 여자친구에 대한 소문이 돌았다. 이천사 년 영화 신부는 십팔 세. 그가 최고 라인이 되게 하십시오. 검사 역을 맡은 전혁은 팡챙걸의 팬이다. 한국에서 유명해졌을 뿐만 아니라 인기와 인기는 아시아에서도 인기. 이 드라마는 리 동지안이 가장 고전적인 걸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도. 하지만 가장 부러운 것은 극중 한지혜는 스크린 씨에프. 나는 쇼밖에 있고 싶지 않았지만 우리는 함께 모였습니다. 리 동지안은 한 번 쇼에서 그의 삶에 대해 질문을 받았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작품은 열여덟 살 한지혁과 인연이 된 신부라고 웃으며 결국 이 드라마는 그의 사랑과 경력에 두 배의 수확을 안겨주었다. 그리고 팬들은 그를 사랑한다. 다정하고 헌신적인 삼촌 덕분에. 그러나 모든 연인이 마침내 결혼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지지, 결혼 십 년 만에 임신 공식 발표. 전임자 지동건, 혼외 임신 후 이혼. 후회할지 모르겠어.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여자가 그리워. 한지혜와 함께한 활기찬 모습부터 이별까지. 삼 년만 버티다. 이별은 두 사람이 결혼에 대한 생각에 대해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당시 한지혜의 나이는 겨우 이십삼 세였다. 그러나 가족 생활에 대한 매우 갈망, 그리고 부유하고 잘생긴 지동지안으로. 그러나 수천 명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즐기십시오. 그래서 헤어지고 나서도 한지혜는 형의 장례식에서 통곡했다. 그리고 저축을 위해 경력을 포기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 위는 리동젠을 움직이지 못했다. 헤어진 지 몇 달 안 됐는데 상대방은 차예련에게서 등을 돌리고 멀어졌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한지혜를 위해 싸웠습니다. 삼 년 동안 주었지만 방금 만난 사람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슬픈 것은 그를 구하려는 한지혜의 노력이 아니다. 차예련의 사랑은 빛에서 이별까지 공개적으로 이동건에게 인정받은 적이 없다. 타 증권사에서도 거부당함. 이동건이 쓰레기 같은 오명을 지니게 하라. 오히려 한지식이 싱글로 돌아온 후 이천십 년에 외부인과 조용히 결혼했다. 서울을 떠나 제주도에 정착, 거의 반 은퇴 상태. 남편의 부와 인기는 이동건만큼 좋지 않지만, 하지만 검사가 되는 것은 종종 존경받는다. 결국 한지혜에게 돈이 첫 번째 선택이 아니다. 그러니 쓰레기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나. 그리고 지동건은 에프바이로 인해 연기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원래는 군대를 제대하면 관계가 바뀔 줄 알았다. 뜻밖에도 이천십삼 년 슈퍼아빠 역을 맡은 지카너와 함께 미래의 선택에 윤은혜와 열애설이 불거졌다. 인정받지 못하지만, 하지만 그는 곧 새 여자친구를 얻었다. 히어그룹 박지영과 콜라보레이션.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는 드라마 때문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두 사람의 열세 살 차이를 보지 마세요. 하지만 지동건은 천삼촌의 매력으로 상대를 감동시킨다. 하지만 유타에게는 모든 관계가 지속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신선도가 끝나면 즉시 다음 것을 교체하십시오. 그래도 구혼자가 결코 부족하지 않다. 모두가 미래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때, 하지만 갑자기 사랑에 빠져 결혼. 대한민국 쓰레기 일 인자로 알려진 리동젠. 여러 번 사랑에 빠진 후 결혼 삼 년 차 조은희와 결별한 이후 삼십육 세 한지혜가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팬들은 그를 기뻐한다. 하지만 놀랍게도 전 리동지안도 올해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감정에 대한 원래의 태도에서 판단. 이 결과는 예정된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결혼 당시로 돌아가 조윤희, 임신 삼 개월. 그래서 이동건, 재배가 필요한 경우에만 결혼 후에 두 사람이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 녹화에 참여했을 때 확고한 애정전선을 보여줬다. 플레이보이 타이틀의 점진적인 반전, 행복해 보이는 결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 삼 년 차, 두 사람은 위기를 맞았다. 다들 이혼은 생활차라고 하지만, 하지만 이론은 거꾸로, 내가 생각하는 이동건의 쓰레기 속성, 결혼 생활의 끝으로 이어지는 혼란스러운 러브스토리와 이혼을 참조하십시오. 남성 버전을 휴대하게 하십시오. 송혜교와 한인계 최초 쓰레기의 이름. 중국의 다정하고 외향적인 사람에 따르면 판단은 두 사람과 같습니다. 그가 보고한 다섯 개의 관계 중 문단마다 비슷한 연애 기간을 설정한 것 같다. 기간이 거의 없음. 이혼 후 조은희는 아이들과 단 둘이 살았다.
예능에서 고백, 상대방은 결혼 일 주년도 까먹고 그래서 대신 족발을 샀습니다. 그러한 형식적인 행동은 자오룬 씨를 매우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애정을 보이던 부부가 아닌 이때 많은 사람들이 한지혜에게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헤어진 후 그리고 이제 마흔두 세의 리 동지한 누구에게도 떨어지지 않은 지 오래 연애 경력은 결국 무의미해졌다. 분명 현빈처럼 수천 명이 숭배할 수 있는 하지만 레이스 뉴스 때문에 좋은 미래를 망쳤어. 신부가 열여덟 살일 때 더 이상 다정한 삼촌이 아니다. 하지 않으면 죽지 않는다는 말이 있듯이 이동건의 이론은 여기까지 떨어졌다. 완전히 자해, 가장 개탄스러운 한지혁과의 사랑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세월의 끊임없는 세례로 행복한 결혼.